전 코로나 때문에 알바도 끊겼는데 나라에서 청년한테 주거비 지원하는 그런 거 없어요? 있어요? 한 달에 20만 원씩 10달이나요? 어디서요? 아, 서울시. 이런 게 진짜죠. 이달 29일까지 신청이네요. 신청 한번 해볼게요.
자세한 문의는 1, 2번으로 문의하세요. 이 캠페인은 청년의 공정한 출발을 응원하는 서울시가 함께합니다.
소위 정수기와 함께하는 57분 교통정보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코로나19 감염병 확진 환자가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버스와 지하철, 택시를 이용할 때 마스크는 꼭 착용해 주시고요. 사람 간 거리두기, 대화 자제, 또 아프면 집에서 쉬기 등의 안전수칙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경부고속도로 타고 서울 쪽으로 가는 길 사고 있습니다. 죽전 부근으로 2차로 막고 처리 작업 중이라 뒤로 속도가 떨어지고 있는데요. 이후로도 수원까지 차가 많고요. 그 이전으로는 한남에서 서초, 뒤로는 동탄과 오산 주변 밀립니다. 또 중부고속도로도 하남 쪽으로 안남의 휴게소 부근에 사고 있습니다. 1차로가 막혀 있어서 이 구간으로 답답하고 그 이전으로는 서청주에서 오창, 다시 한남분기점 일대 답답한데요. 서울에서는 동부간선도로가 강변 쪽으로 성동교 부근 사고 처리 작업 지금도 이어집니다. 1시간 넘게 4차로가 통제 중이라 노원교부터 정체가 더 심해지고 있는데 강변 내려서 홍대까지는 1시간 넘게 예상하셔야겠습니다. 익스프레스 교통정보는 코웨이와 함께합니다.
깨끗한 향기로 피해 피해 행복한 내 가족 위해 피해 피해 닥터피엘. 아빠 차 콧물이 줄었던 것 같네. 아, 신기하다.
대박인데 이거에 코골이 완전 줄었지. 진짜 기자야.
아, 이게 파사야?
코골이 대장 박서방도 파스 하나 해줘. 보건 신기술 인증까지 받았대.
오, 파사 홈페이지부터 한번 찾아봐야겠는걸?
건조제는 이런 기기입니다.
코골이 완화의 사랑.
사장님, 큰일입니다. 다음 달부터 개별 소비세가 2천만 원입니다. 당장 사라졌고 쌍용 자동차가 혜택이 제일 좋은데요?
월 SUV 구매 시 정부에서 개별 소비세 최대 143만 원, 쌍용자동차에서 최대 150만 원 추가 지원까지.
60개월 무이자 할부까지. 역시 이런 혜택은 쌍용 자동차밖에 없구만.
쌍용자동차 전시장에서.
안녕하세요. 저 백종원인데요. 혹시 그거 아세요? 유플러스 아이들 나라에서 프리미엄 영어 브랜드 잉글리시 우리 애들도 정말 좋아해요.
잉글리시 영어를 TV에서도 모바일에서도 마음껏.
아이들나라.
가까운 유프로스 매장이나 101번으로 문의하세요. AM 792kHz, FM 103.5MHz, SBS Love FM입니다. HLSQ.
새로운 모닝어반 탄생! 경제적 편리 부담 no no 운전석 통과 시트 시원시원해.
올마이 인터레스트 모닝어반이 8시를 알려드립니다.
네, 고용부 활동했다는 특수고용주 프리랜서, 영세자영업자 등등 코로나 긴급 고용 안정지원금 오프라인 신청이 오늘부터 시작이 돼요. 신청은 다음 달 20일까지 주소지 관할 고용센터고 1인당 150만 원씩 지원을 받는답니다. 신청 모르고 대비해서 2주 동안은 출생연도에 따른 오부제가 적용된다고 하네요. 우리는 긴급 데이트 지원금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 주장 발표할게요. 수요일에 소개된 사연이죠. 한초롱님 축하드립니다. 야자 취소로 집에 온 게 너무 심심해서 강아지와 함께 맛있는 거를 먹었는데 내일 좀 주장을